세상은 넓고 굴러갈 곳은 많다. 평온한 아침, 좁은 길 따라 굴러가는 미확인 물체 출현.
어? 저게 뭐야?
정체불명의 저 물체는 도대체 어디로 굴러가는 것일까? 누군가 무심코 흘렸을 동전 하나, 이 순간만 기다려온 이가 있었으니.
아싸! 와, 오늘 수입 좋다. 오빠, 우리가 이거 다 가져도 돼? 그럼 우리 집으로 굴러왔으니까 우리 건데 뭘?
좁은 내리막길 아래에 있는 개구쟁이 예찬이네 집은 위에서 굴러온 것들의 종착역. 구르는 모든 것은 내 손 안에 있어요.
야, 굉장히 많네요.
짭짤한 보수입에 예찬이는 마냥 흐뭇하기만 한데
언덕길 아래에서 살림살이를 다 장만하네요.
할머니를 모시고 사는 단란한 예찬이네 가족, 언제나 평온하기만 한데
아, 먹어. 아, 먹어, 먹어.
단 예찬이의 장난기만 발동하지 않으면 말이다.
오줌 싸기 나쁜 오빠! 뭐? <laughs>
예찬아, 동생하고 사이좋게 지내야지.
박예찬, 너 이렇게 동생을 괴롭혀?
얘가 오줌 싸개라고 하잖아요. 쬐끄만 게.
바로 그때!
아니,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아, 무슨 소리겠어요. 뭐가 또 굴러왔겠죠.
뭐야?
뭐야? 아이고.
굴러오는 것도 가지가지.
이사를 가든지 해야지 별게 다 굴러 들어오네요. 아, 진짜.
곧 이사 가자냐. 조금만 참자. 응?
난 이 집이 더 좋은데 뭐든 다 굴러고. 그치, 예슬아? 응.
잠자리 않으면 언제나 든든한 예찬이. 늦은 밤까지 무언가 또 굴러오기만을 애타게 기다리는데 갑자기 안절부절 배를 움켜잡고. 아니 예찬아, 너 왜 그러니? 어?
못 참겠다.
무엇을 참을 수 없었던 것일까? 황급히 구석진 곳으로 달려간 예찬이. 아, 쉬가 마려웠었구나. 와, 시원하다.
귀여워.
그런데 그때
자동차에,
예측 불허의 사고, 세워진 트럭이 갑자기 다가오는데
어머, 어떡해.
아유,
어머, 깜짝이야.
다행히 그건 꿈이었다. 그런데 오줌 싸개 예찬이 오늘도 이불에 실례.
어머, 이 꿈 너무 짓궂게 꾼다.
아이씨, 어떡하지? 아!
그때 번뜩 떠오른 예찬이의 묘책은 바로 동생에게 뒤집어 씌우는 것.
저런.
은밀한 음모를 꾸미고 다시 잠이 드는 예찬이.
아, 참.
예찬이네 집 위에 있는 아파트 공사 현장은 아침부터 분주하고 어른들은 새벽 기도를 다녀오던 길이었다.
아침 일찍부터 공사를 하네요, 어머니.
그러게 말이다. 아이고 얘, 예찬이 예솔이 깨겠다. 어여 집에 가자.
저거 아까 그거네요.
예, 저게 뭘까요?
300kg 초대형 콘크리트 맨홀틀을 옮기던 포크레인.
맨홀틀.
그런데
어휴,
맨홀틀이 떨어지고 만 것이다.
아이고.
거대한 맨홀틀. 이것은 과연 어디로 가는 것일까?
아이고, 이거 저 큰일 났네요.
저 보통 무게가 아니죠.
300kg.
네.
예찬아 예슬아, 아직도 자니? 아유.
어떤 위험이 닥칠지 전혀 눈치채지 못한 가족들.
얘들아, 그만 자고 일어나야지.
아무것도 모른 채 깊은 잠에 빠져있는 아이들.
일어나야지. 예찬이 너도 얼른 일어나. 어? 얼른 일어나.
그 순간에도 예찬이네 집을 향해 계속 굴러오는 맨홀틀.
아,
예슬아, 일어나. 예슬아. 엄마한테 혼난단 말이야.
이대로 멈추지 않는다면 예찬이네 집에 명중할 것이 분명하다.
네 맘대로 해라.
다행히 예찬이는 위험한 방을 빠져나가는데, 예찬아, 예슬이도 데리고 가야지. 내리막길 빠른 속도로 다가오는 엄청난 위험.
죄송해요. 엄마 아빠 안녕히 주무셨어요.
바로 그때였다.
어,
초도 안 됐죠. 10초도 안 됐어요. 엄마 그러고 나와서 문 열고 들어오는 순간 꽝 있으니까 10초도 안 된 거죠.
맨홀 뚜껑이 덮친 경기도 기흥의 한 가정집입니다. 벽에는 사람이 드나들 만한 크기의 구멍이 생겼습니다.
야, 어유, 굉장하네요.
지름 1.2m, 무게 300kg의 콘크리트 덩어리는 벽을 뚫고 들어와 방 안에 있던 가재도구를 산산조각으로 만들었습니다.
야,
예슬아!
벽을 뚫은 맨홀틀과 무너진 파편들로 폐허가 된 방안. 자고 있던 예슬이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아이고 예슬아.
어떡해요.
아이고 예슬아. 예슬아.
그런데
할머니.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강아지.
아우, 세상에.
아이고 괜찮아 예슬아. 아이고.
풍비박산난 방 안에 있던 예슬이는 살아있었다. 어떻게 무사할 수 있었을까? 사고 발생 2시간 전 새벽 기도를 가기 위해 집을 나서던 할머니.
손주들의 잠자리를 봐주려다 간밤에 예찬이가 예슬이와 자리를 바꾼 이유를 눈치채고
아유, <laughs> 에이구.
축축한 곳에 손녀를 재울 수 없던 할머니는 당신의 자리로 예슬이를 옮겨 눕혔다. 그것이 실로 천만다행, 예슬이를 살린 결정적 이유가 되었는데, 원래 예슬이가 자던 곳은 사고로 무너진 벽 쪽. 예찬이 때문에 예슬이의 자리가 바뀌지만 그것도 썩 안전하진 못했다. 하지만 할머니 때문에 또 한 번 자리를 바꾸게 된 예슬이. 가장 위험한 자리에 있던 예찬이는 다행히 사고 직전 가까스로 방을 빠져나갔고, 예슬이는 사고를 당했지만 그곳은 맨홀틀이 닿지 않는 안전한 자리였던 것이다.
저희 어머니가 또 그 당시에 또 자리를 바꾸고 싶어서 바꾸셨는데 또 그 상황에 바꾸지 않았다면 다 우리 가족은 저희 부부만 남고 나머지는 다 죽었을 상황인데 일단 저희 어머니가 또 바꿔주신 걸 너무 감사를 드려요.
우그러 누웠으면 틀림없이 죽어버려서 안 죽고 살아났고 하나님 보좌에 살았죠.
<laughs> 아이고, 아픈 데 없어?
할머니가 너무 좋아하시네.
오빠,
네,
네. 아,
이것도
좋죠.
그럼요.
예.
골랐으니까 우리 거야? 글쎄요.
에이 녀석. <laughs>